그럼 진짜로 마무리 하셔야죠. 아까 보니까 디저트 좋은 거 있던데.
뭐예요? 수제 망고 푸딩.
망고?
응, 너무 예쁘지?
몇 개 나오는 거야? 하나 나오는 거야?
그래서 하나면 백 퍼센트 아쉬워.
나 적지 안 되지.
싸워.
그러면 네 개 해.
어? 왜?
아니 공깃밥은 세 시간 세 개 시켜? 아, 이거.
네 개 해, 네 개 해, 네 개 해.
네, 네 개.
그건 요만한 거요.
사장님, 저희 수제 망고 푸딩 네 개 주세요.
실례합니다. 저희 수제 망고 푸딩 준비해 드릴게요.
빨리 판단 빨리.
어, 여기 수저 있는데. <laughs>
아우 창피해, 아우 창피해. 얘 못 들어서 지금 몰라.
야!
수저가 따로 있대. 수저가 따로 있대.
야, 모르, 야, 끝까지 그냥 못 들은 척해. 그냥 끝까지 못 들은 척.
먼저
어차피 못, 못 들었다 그래.
이거 먹고 먼저 갈게요. 좀 급한 일 생겨서.
김민경 씨.
여기다 주시면 됩니다. 네네.
맞아, 스푼 좀. 어머, 꽃이 폈네. <laughs>
으이구.
아이스, 아이, 아이스 망고. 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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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고 하나가 아이스였구나.
아우, 망고,
아고.
아, 이 뚱뚱이 형제 정말.
망고 아이스.
아유, 어떨 때 보면 친형제인가 싶어.
아고.
아.
아고, 아고, 아고.
아, 여기 아이스였어, 여기, 여기.
오!
아. 뭐야, 형 왜 따라해? 안 돼.
가위바위보 해. 이거, 이거 누구 거라고 맡아놓은 거 있어?
왜? 먼저 먹는 사람 거잖아. 우리 원래 룰이 그렇잖아.
무슨 소리야? 이건 아니었지?
무슨 소리야? 먼저 먹는 사람이 먼저 먹는 거지. 항상 그래왔잖아.
아, 근데 지금, 아니, 지금 둘 다 입에 없잖아.
나도 없어.
그러네.
지금, 지금 같은 상황이야. 네가 빨리 먹었던 거 했어야 돼.
그렇지, 늦었어.
그래.
하나 더 시켜.
잠깐만.
왜?
네가 시켜.
안 돼.
왜 안 돼?
어허허.
그럴 거면 갈라.
어차피
왜 갈라?
그건 돼지 같잖아.
갈라야 되네.
아우,
어차피 갈라야 되네.
갈라.
어차피 갈라야 돼.
정말.
하나 빼기로 해.
알았어. 가위바위보! 하나 빼기! 아!
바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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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저기, 저기 세윤이 저기 이거 망고 하나 더 먹는답니다.
뭐야? 전 됐습니다. 우리 먹으면 됩니다.
예, 아니 하나 더 먹으면 돼요. 하나 더 주세요.
네, 했습니다.
예, 세윤이 하나 더 먹으면 됩니다.
감사합니다.
망고 푸딩 하나.
이쪽으로.
아.
네. 갈러, 갈러.
왜 갈라?
갈라.
누구 얘기 없잖아.
이건 내가 시켰잖아.
갈라야지.
왜 갈라?
뭔 소리야?
갈라지 어때?
세 개, 세 개 내가 시켰는데, 세 개?
없잖아, 없잖아, 없잖아.
내가 시켰는데?
입에 없잖아. 입에 있어. 입에 있어. 입에 없대.
없어, 아무것도 없어.
입에 없대.
없어.
하나 빼기.
하나 빼기 하자고요?
어, 자, 가위바위보! 하나 빼기!
가위바위보! 하나 빼기!
야!
내가 저럴 줄 알았다.
으, 당할 줄 알았어.
와, 여기다 손을 그냥 넣어서 벌려오네, 사람을.
당할 줄 알았어.
와.
왜 저럴까 싶다, 나는.
아휴,
애가 덩어리야, 아주 귀염댕이야.
맞아.
다 자셨어.
아유, 잘 먹었다.
아, 잘 먹었다.